터빈업 작업 3일차 오션으로 가볼게요.
Next level.
오늘의 계획은
오늘의 계획은 이제 장착들 다 다는 거 이제. 다 이제 달 준비가 다 끝났어.
10mm 스패너.
Next level.
이걸 손으로 만들 줄이야. <laughs>
똑딱 하면 나오는 거지.
방열 커버. 이거 마치 기성품 같지만 방금 눈앞에서 뚝딱뚝딱 손으로 만든 거 죽인다. 이제 하나씩 parts들 install 시작했습니다. 터빈과 manifold가 자리를 잡았고 기타 등등 부속물들과 라인을 짤 거예요. 이건 또 언제 했어?
어?
방열판 언제 갖다 만들어 붙였어?
어제 저녁에.
밤에?
어.
여기 퓨즈 박스에도 방열판이 달렸어요. 여기 터빈이랑 가까운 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거 열 많이 받으면 녹아버리거나 뭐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방열판 작업했고, 여기 위에도 아까 만든 거 올라갈 거고. 오일쿨러 위치는 거기. 오일쿨러 라인 연결. 인터쿨러?
인터쿨러.
아, 좋아. 오케이.
많이 했냐?
보이는 만큼.
오일쿨러 달았고. 야, 이거 확실히 새거 좀 때깔이 다르다, 확실히. 어? 기분 좀 나는데? 진짜 뭔가 한 거 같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여기 이거 진행 상황. 야, 효영아, 너 일로 와봐. 인젝터 플러그 꼈어?
아니?
터빈 엔진 장착했지? 흡기라인 제작
아직?
안 했네? 인젝터 플러그 갈고 이거 언제 다 해? 배기라인은 시작도 안 했네?
<laughs>
어?
자, 오늘도 밤이 늦었으니까 여기까지. 내일도 이어서 튜닝 해보겠습니다. 예. 2.0 FL 클러치 제 거네요. 오늘 왔나봐요. 도착해 있습니다. 난 평소에 빨간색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한참 고민을 해봐도 그냥 객관적으로는 엔진에 빨간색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텐션을 좀 잡고 오늘은 좀 일찍 다시 들어가 봐야 돼서 작업은 상훈이가 계속 할 건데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고 다시 다음 주에. 자, 제네시스쿠페 엔진 출력 업그레이드하는 터빈업 작업 시작한 지 이제 일주일이 조금 지났습니다. 엔진룸 안쪽 작업은 마무리가 됐고 배기 라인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제 하드웨어 작업은 이게 끝이고, 이게 끝나고 나면은 이제 매핑하러 다녀오면 출력 업그레이드하는 과정까지 처음 1차로 제가 목표로 한 제네시스쿠페 튜닝하는 모든 과정이 매핑까지 하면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차 가지고 타러 가는 거죠. BK 2.0 FL.
순정 클러치 내려서 FL 클러치로 교환할 거예요. 출력이 14G 터빈 올라가면은 대략 예상하는 건 100마력 정도 올라가는데, 그렇게 되면은 한 300마력 좀 언더? 그 정도까지 출력이 나올 거고, 지금 순정 클러치는 그 정도 출력이면 아마 슬립이 날 거예요. 매핑하는 동안에 슬립이 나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전에 클러치까지 교환하고 매핑하러 보낼 예정입니다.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순정 클러치가 가격도 저렴하고 지금 구형 제네시스쿠페 순정 클러치보다 훨씬 높은 출력까지 커버가 가능해요. 대략 한 300 중반? 300마력 중반대까지 FL 클러치가 버틴다고 해서 지금 제 차 스펙에는 충분하거든요. 새 FL 클러치가 install 되었습니다. 드라이브 샤프트에 있는 부싱도 뒤쪽에 이렇게 깨져 있어서 차 떠놓은 김에 갈아달라고 했어요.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크랙이 다 갔더라고요. 깨졌더라고요.
13mm 에어 배터리 이랑 12mm 복서.
걸자. 어. 새는 거 있나 혹시 점검하고 거의 다 했고 배기만 조금 하면 돼 이제.
오케이.
중통이랑 엔드.
오케이. 시동 완료.
오랜만에 순정배기를 빼고 튜닝을 하는구만.
그냥 이렇게 파이프 자재들이 저기 이렇게 있을 때는 그냥 약간 죽은 자재 같잖아.
음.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서 용접을 하고 그 라인이 좀 부드럽고 이렇게 하면 예쁜 라인이 딱 되면 뭔가 생명력을 불어넣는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배기나 흡기 라인 만들 때는 좀 그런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 항상 할 때마다 아, 내가 쇠에다가 생명력을 불어넣었다.
음.
이 파이프도 원래 이제 튼튼한 거 쓰려고 1.5T 썼단 말이야.
음.
1.5T, 1.2T 쓰면은 뭐 좀 까랑까랑하다 뭐 그런 얘기도 있어가지고, 근데 가벼운 걸로 하려고 좀 더 얇은 걸로 썼어.
음. 음.
이거.
Wrapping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점검 중이에요. 오케이?
가다 보면 앞에서 연기 좀 날 거야.
오케이.
근데 불나는 건 아니고 그 단열재 감은 거 처음에 연기 나니까.
저거 단열재. 오케이.
알면서도 맨날 놀래.
어. <laughs>
뭐지? 단열재 같은데 혹시 아니면 어떡하지? 맨날 열어보고 다시.
알았어.
일단 조심히 갔다 와.
갔다 올게. 응. 출발. Wrapping은 프로스에서 할 거예요. 안산에 있고 여기서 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이렇게 시운전을 해야 혹시라도 출고하고 나서 이제 알고 있어야 되거든.
응.
내가 이 차 상태를 혹시라도 그리고 튜닝한 거 외에도 다른 것도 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잖아.
응. 응. 응.
다른 게 이제 하드코어에서 많이 이제 차랑 친해지는 거지. 차 튜닝하고 시운전 해보고 뭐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뭐 상태가 어떤지 그래야 나중에라도 또 누구한테 차주가 따로 얘기를 하면은 알아들으니까.
응.
그래야. 나 다시 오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
응.
<laughs> 튜닝하고 그냥 한 달 정도는 안 봤으면 좋겠어.
아. 아. 아.
차주랑. <laughs> 기분 좋겠네.
빨리 타러 가야 돼. 빨리 타러 가야 돼.
그 부스트를 굳이 막 이빠이 쓰지 말고, 그건 꺼놔도 될 거야.
응.
아마 1.2바, 1.3바 그 사이에서 끌 거야, 아마.
응. 응.